아까 그분인 것 같기도 하고. 아, 내가 그거 집었어야 되는데. 약간 분위기가 살짝이라도 이상하면 저 도망갈 거예요. 2억이 돼버렸어. 저런 것도 좀 싸우고 하지. 참.
아, 이런, 감사히 먹겠습니다.
눈치 없이. 분위기가 이상한데? 일단 미션은 저한테 있으니까 안전빵인데.
원고했습니다.
어이구. 아직 피박이에요. 홍당 깨졌어.
두고,
확 됐다. 됐다. 뭐 쓰리고 해라.
쓰리고, 이제 2배.
그래, 그래.
비삼광입니다.
뭐 없다.
보고, 이제 4배.
뭐 해라, 뭐. 레벨 해라.
일단 여기까지.
3800냥. 뭐, 이 정도는 뭐.
이야, 아주 좋아요.
아주 좋아요? 좋다 할 때다. 내가 얼마나 잘 깐족거리는지 보여줄게.
고마워. 짠 성공!
그렇지. 콧돌이가 날아가는구나.
비삼광.
어서 더.
여기까지.
1800 다시 땄어요. 가볼까. 광을 먼저 먹어야 되겠지? 광부터 먹고.
출발 좋고.
그래, 출발 좋다. 광박 되셨구나. 그러면 쌍피! 안 돼! 구웠었어. 니 없잖아. 그래. 없는 거 안 돼. 안 돼! 또 썼어.
아이, 뻑입니다.
어? 나? 이거 먹을게.
오예! 미안, 미안.
미안해. 무슨 지금 다 5만상 싸놨는데 미안할 게 어딨어, 지금. 빨리 먹어. 미션이 절로 갔어요. 좋다.
한 장 주십시오.
그래, 가져가시오.
흔들고 두 배.
오케이, 자폭 2배. 아, 야, 2장이다. 2천만냐. 원고 되겠습니다.
원고.
니가 뭐 날 수 있겠냐? 날 수 있는 게 없지 않냐? 와, 큰일 났다. 안 큰일 났네?
비삼광. 2점.
아, 쓰리고 할게.
더.
다 복구했어요. 그죠? 성원님 들어와서 못 땄잖아. 그럼 됐지. 똥쌍피. 청단.
대완전 짱.
한 장 주시죠.
야.
두 장 폭탄합니다. 출발이 좋군요.
와, 이번 판 지겠는데? 대박 터지겠다. 광박 일단 띄고, 폭탄.
단순히
와, 완전 칼 갈았어. 와, 완전 빨라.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
삼광 원고했습니다.
아, 됐다, 박 됐다. 됐다. 뭐, 니 멋대로 했어.
투고.
투고해라, 뭐. 투고해도 된다. 뭐 해봐라. 그래.
난 짱.
꼬박 썼지? 꼬박 썼지, 너? 꼬박 썼지? 아, 웃겨. 욕심 부렸지? 욕심 부렸지? 욕심 부렸잖아. 참. 에이, 그럴 줄 알았지. 뭐 있나, 니? 뭐 있나? 없잖아. 그래. 뭐 없어야 정상이지. 디바. 해봐라. 그렇지. 그렇다, 그렇다. 아직까지 기운이 완전 내 기운이야. 뭐, 수도밖에.
더.
나 해가 뭐야겠노. 3억이네, 어느덧. 어느덧 3억이야.
대완전 짱.
좋다.
이야, 배가 잘 들어왔는데요.
고도린 꽤 좋고.
빠라밤 미션 성공.
5배 해놨네. 우얄라카노. 이제 큰일 났네. 5배 해놨는데. 오야노 5배나 해놨는데.
삼광. 고마워.
미안하디. 내가 낼 게 없네. 그래가 가지. 뭐 수도마지, 뭐.
이제 스톱해줄게.
야, 이 소원님 1억 됐뻔네. 미안하고로. 난 3억 됐는데. 뭐 해야 되노? 구묵치.
이야, 배가 잘 들어왔는데요.
야, 고도리 해놓고 시작하려고 하나. 따닥 했어야 되는데, 이내가.
아, 이런, 감사히 먹겠습니다.
한 장.
주시죠.
따닥 해놨어야 되는데, 아, 쓸. 이번 판은 뭐, 난리 난 것 같아요. 내가 죽겠다. 와.
청단했습니다. 원고했습니다.
이번 판 내가 죽겠는데.
비삼광 투고했습니다.
피박이라서 간다. 박만 떼자. 고.
쓰리고 들어갑니다.
그렇지. 고 해야지. 난 박 뗐다. 법대로 했어.
포고.
그래. 뭐, 니 포고를 하든, 뭐, 파이브고를 하든, 알아서 해라.
5단 인정.
그래. 내가 나겠다.
이제 스톱해줄게.
메롱, 메롱. <laughs> 아, 진짜 약 오르겠다.
출발 좋고.
저마이 구호했는데. 저마이 구호했는데, 아, 진짜 약 오르겠다. 싸나? 안 싸네.
한 장 주시죠.
그래, 뭐. 쌍피 가지고 있는 게 그나마 뭐, 위안이 되지?
폭탄.
위안이 돼야지. 싸지 마리. 아, 싸지 마라 하면 싼다.
이강광.
됐다, 삐까삐까하다. 제발 내가 땡겨가 자빠가 맞아. 그렇지! 자빡 두 장.
이랑.
자빡 두 장. 아, 스톱이지.
더.
나갔어, 나갔어. 아, 지가 약 올라서 나갔어. 아, 3억 됐어요, 여러분. 3억. 크, 3억이다. 이렇게 기쁠 때가. 여러분, 제 3억 됐어요. 아, 뭐 이런 거 다 봤지, 뭐. 여러분, 3억이 되었습니다. 오늘 게임은 이렇게 기분 딱 좋을 때 딱 심어야겠습니다.